그러면 세 번 먼저 누가 먼저 맞히나 해볼래?
그거 마태 털기?
콜.
오케이.
와! 와!
아, 제가 지금까지 두세 시간 했죠? 했는데도 성공을 못했어요. 근데 누가 여기서 되게 얄밉게 쳐다보고 계속 있더라고요. 자기가 정말 잘할 수 있다고 계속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오늘 한번 김민우 선수를 제가 한번 모시고 왔습니다. 민우야, 오케이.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형이 지금 한 만 번 정도는 아직 안 찼고 한 팔천 번에서 구천 번가량은 찼거든?
그래, 연속으로 몇 번 맞췄다고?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까지 맞췄어.
그걸 못한다고?
가능하다고?
팔천 번 하면 여섯 번은 맞춰야지.
너 그러면은 여기서 그러면 세 번 먼저 누가 먼저 맞히나 해볼래?
어. 어, 마태 털기?
콜.
오케이.
세 개 공 중에 두 공은 주발, 한 공은 반대발.
어, 오케이.
그러니까 너 지금 왜
반대발 가능해요? 아, 반대발 있어 없어?
있어.
<laughs> 없는 거 아니야?
아, 스트레스.
어, 뒤에 뒤에.
Nope.
어, 뒤에 뒤에.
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몸 안 풀렸다 막 이런 소리 하지 마. 어, 확실하게 얘기해.
<laughs>
나 그냥 왼발로만 찰래? 참. 아, 진짜 씨.
아. 와! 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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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그렇네.
끝났네.
아, 좋네.
할 필요 있어요? 찰까요 말까요? 원희형. 아, 일단 차볼게.
와! 와, 이거 여섯 번 키커의 문제였나요?
키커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나는 지금 내가 일부러 왼발로 찼잖아. 아, 진짜로 뭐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이거 하려고 지금 왼발로 계속 찬 거지.
야, 민우야, 민우야, 형이 누가 봐도 감각이 너보다 훨씬 나으니까 내 주발로 갈게.
질까봐. 하면 돼.
야, 주발 대결 가위바위보.
뭐 또 가위바위보 먼저 해.
아, 먼저 차는 게 중요해.
아, 나 먼저 찰까?
어, 먼저 차.
와.
아,
발 맞지? 어.
오.
아, 뭐 내가 맞히면 놀라 왜?
<laughs>
자,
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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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아. 일 대 일.
내가 맞히면 끝나는 거잖아.
<laughs> 아. <laughs> 네. 한번.
상대가 상대인지라 긴장이 좀 하고.
먼저 찰게. 어. 뭐야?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봐봐, 이 골대 맞히기가 쉬운 게 아니다라는 거야. 먼저 쳐세요.
저 먼저 살까요?
그럼, 그럼, 그럼.
괜찮아요?
그럼, 그럼.
까비 까비. 아.
승리!
어, 이겨, 이겼네요.
아, 근데 중요한 건 나 이런 걸로 만족할 수 없어.
<laughs>
정말 내가 연습한 거 그대로 한번 가보자.
키커 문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섯 번 찬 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래 사실 키커가 아니라 거의 뒤에서 이제 청소기 하시는 분이어서 청소를 굉장히 잘하는데 그런 걸로 가셔야 되는데 지금 아 기술을 하시려고 하니까 지금 상당히 문제 있는 것 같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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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하냐?
왜 왜?
야, 이게 배제 후배예요.
뭐 왜? 대제 대선배님, 청소부 대선배님.
야, 장난하냐? 야, 형 센터포드 봤던 거 몰라?
몰라. 모르지. 나, 형이랑 나랑 나이 차이가 좀 있어.
평소 마트 털기 하면 누가 좀 많이 이기시나요? 거의 진 적 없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나 진 적이 없어.
<laughs>
어, 원래 원희 형이 조금 이빨이 좀 좋으셔가지고 사실 입 없으면 안 되거든요. 사실 청소부 그리고 팀 분위기 메이커, 사실상 그걸로 지금 먹고 와, 먹고 살았던 분이셔가지고.
번이 엄청난 기록이네요.
아, 형은 이런 거 맞은 거 별로 안 쳐줘.
형 그 헤딩골로 자살골로 했을 때 그 골이 아니야.
골이잖아.
호.
아, 갑자기 자세 공부 왜 하냐고. 아씨. 계속 차다 하나 못 맞추면 끝이야.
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방금보다 조금 더 빼야 되는 거잖아.
그게 미치겠어. 그치? 가다가 가다가 계속 빼야 돼. 이걸 어떻게 빼냐고.
아.
야, 우리 오늘 진짜 이거 성공하자.
했으면 좋겠다. 셌어 방금. 아.
좀 빠른 템포를 위해서 어, 빠른 전환을.
네. 진작에 가 있었어야 돼.
와.
맞았어! 내가 맞췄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원희형 머리 맞춰도 돼요?
네.
파이팅!
아, 아 너무 아깝다. <laughs>
어때?
쉽지 않네요, 진짜.
솔직히 말해봐.
아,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기억나세요? 카메라에 담겼나? 오자마자 여, 네 번, 네 번 맞췄나?
시작할 때와 끝은 많이 다르네요. 네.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아요. 정말 어려워. 그러고 보면 진짜 강인이가 대단한 거야.
그쵸?
진짜로.
네, 진짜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거기 있지 않나 생각하고.
걔는 어, 뭐 도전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뭐 선배로서 그래도 좀 성공도 하고 싶었는데 좀 못해가지고 너무 미안한 감도 없지 않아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성공하는 모습 기필코 보여드리고 말 거니까 끝까지 한번 기대해 주셨으면 좀 감사하겠고.
어, 저도 오늘 강인이가 했던 거 도전을 해봤는데 다시 한번 제 실력을 느낄 수 있는, 있었던 하루인 것 같고, 또 강인이 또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그럼 마지막으로 이게 기술일 것 같아, 운일 것 같아?
네. 저는 기술이 먼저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 다음에 이제 운도 따라주면은 더더욱 좋은 거지만 뭐 따라오는 거니까 좋다.
맞아. 음, 결론은 강인이는 기술이 좋다. 아.
이거해조원희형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